우리는 지금 양떼목장으로 갈 거예요.
됐다.
여기는 경남 거제.
안녕하세요, 소미 여러분. 너무 오랜만이죠? 제가 이번 달에 계속 바쁘게 있다가 휴가 <laughs> 나가지고 뒤에 형부랑 큰언니랑 여기 거제 숲소리 공원에 왔어요. <laughs> 양, 양 보러 왔어요. 양 먹이 주러, 양 먹이 주려고 <laughs> 이천 원 해가지고 먹이도 샀어요. 일단 여기 지금 여기 이렇게, 이렇게 오르막길 걸어야 되고 여기
서울 사투리야? 말이 없었잖아.
이런 건 말이 없었잖아.
어떻게
<laughs> 아니 나도 몰랐어요.
오르막길이라고 하지.
되게 많으니까 운동하기 되게 좋네요.
갔다 올래? 우리 여기 있을게.
아니 같이 가요. 하나도 안 힘들어요. 사실 조금 힘든데 나는 프로니까 힘든 티를 내잖아요. 흐. 와우. 되게 자연과 한층 가까워지는. <laughs> 전, 전 동물을 좋아하거든요. 저 동물 되게 좋아해요, 여러분. 모르셨나요? 모르셨, 모르, 모르실 수도 있죠. 제가 포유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포유류 털 달린 친구들 귀엽잖아요. 그죠? 저만 귀여워하는 게 아닐 거예요. 포유류 친구들 짱 귀엽다. 특히 너무 귀엽다. 여러분 양 보이시나요? 이 양 친구들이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드넓게 드넓은 구조로 이렇게 양 친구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양! 어, 너무 귀엽다. 어떡하지? 어, 너무 귀엽다. 아, 진짜 귀엽다. 너무 귀여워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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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이 사올까? 아, 나 먹이, 먹이 가져왔어. 가져올게. 조금만 기다려줘. 내가 먹이를 어디서 교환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내가 건초를 가져올게. 잠시만 기다려줄래?
아니야, 그냥 먹을 거야.
어, 아닌가? 사료인가? 아, 잠깐, 잠깐. 이렇게 하나 사시면 됩니다. 저기 사료 이거 이천 원 이거 하나야.
뭐 가져가면 돼요? 아, 네.
아니 뭐.
네, 요, 요거 가져가면 될까요? 자, 사료를 얻었습니다. 이제 양 친구들에게 사료를 줄게요. 오, 양, 양님 사료가 있어요. 사료가 있네요, 여기. 여기 사료가 있네요. 풀이 아니라 사료, 엄마야, 미안해요. 어우, 맛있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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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맛있죠? 어, 맛있죠? 맛있죠? 짱 맛있죠? 어, 되게 잘 먹는다, 얘들아. 맛있어? 맛있, 맛있, 아, 어, 싸우지 마세요. 싸우지 마세요. 싸우지 마세요. 여러분, 여러분, 안 돼요. 이 친구도 주고 싶다고요. 평, 평화 실패.
옆에
그니까 나도 그러고 싶어. 알았어, 뺄게. 잠시만, 얘, 애기야. 이 친구도 주고 싶단다. 그니까 이 친구를 이렇게 주고, 미야옹.
저 있네.
그래. 자, 너도 새.
드십시오.
애절하네.
자, 드십시오.
형부도 해요.
음.
약간 아까보다 되게 덥고 지친 모습인데 나 앞머리가 젖은 것 같아.
얘네 물 먹고 싶은가? 그만 먹을래?
그만 먹고 싶대요?
너는? 배가 불렀네? 다른 애 줘야 돼.
배가 불렀네, 뭐야.
일로 해서 이 사진 찍어.
가자.
어, 더워. 양 귀여웠지?
음, 냄새 나왔어.
똥도 많이 싸더라. 똥, 사람 똥만 이만하더라, 이만해.
형부 여기 보고 한번 웃어주세요.
<laughs>
<laughs> 뭐야.